괜찮아요. 이분들도 돈줄이 있어 항상.
그래요?
막히다 보면 또 열려 있고 막히다 보면 열려 있고 그래요. 네, 안녕하세요. 인천무당 도광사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선생님, 오늘은 69년생 57 닭띠분들의 평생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
네.
선생님께서 맨 처음 신의 공수를 주셔야 할 부분이 초년과 중년에는 좀 어떻게 보내야 하는지, 어떤 운기였는지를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먼저 이 닭띠분들은 성격이 좀 다혈질적이다 그럴까? 급한 분들도 있고 조금 까칠한 면이 있지. 그러나 정확해요. 근데 좀 고생도 좀 많이 하고 어려서 유년 시절에 조금 형제간에 그 마찰이 있다 이렇게 나와요.
유년 시절에 형제간에 좀 마찰이 있었다라는 거는 좀 관계가 별로 안 좋았다라는 걸까요?
그렇죠. 근데 그거는 이제 또 내 성격도 있고 여러 가지가 그게 있어요.
그럼 중년으로 좀 가면서요. 성인이 되고 나서 중년으로 가면서는 좀 어떤 과정들이 있었을까요?
이분들 아주 대쪽 같으죠. 분명히 뭐 한다 하면 해야 되는 성격이고 분명해야 돼. 아주 그 시시비 가릴 정도로 아주 딱딱 그게 돼야지 돼요. 이분들은.
인간관계는 좀 어땠을까요?
인간관계가 그러니까 좀 외로워. 너무 이제 내가 너무 원리원칙으로 이제 딱딱 따지다 보니까 때로는 조금 미움도 사지.
네. 네.
근데 실질적으로는 안 그래요. 마음은 조금 통이 넓은 사람도 있지. 그럼요.
그러면 이분들이 좀 인생을 살아가면서요.
예.
어떤 고난과 역경 시련 같은 거는 뭐가 있었을지도 궁금합니다.
그래도 이제 자존심으로 이제 그 굉장히 똘똘 뭉쳤는데 그 친한 친구라 그럴까 아는 지인들로부터 상처받은 일이 있고 이분들도 조금 그런 트라우마가 좀 남아있죠.
그러니까 모르는 사람이 아니고 주변 사람들로 인해서요.
그렇죠. 주변으로 한번 이분들도 믿으면 끝까지 믿어요. 바보 같을 정도로 믿어.
이게 사실 내 주변 사람들한테 상처받는 것만큼 또 마음 아픈 일이 없잖아요.
마음이 아프죠. 예.
그래서 이 사람으로부터 인한 좀 상처 정말 고생 많으셨는데요. 과거보다 현재가 중요하잖아요.
그렇죠.
지금 상황은 좀 어떻게 보이세요?
지금도 이제 성격은 사람은 변하질 않아요. 사람은 변하질 않기 때문에 그 성격으로 이제 약간 좀 보완을 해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되나? 그렇게 해서 가면 인간관계도 좋아지면서 내 하고자 하는 게 조금 수월하지.
그럼 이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성격에 좀 변화가 필요한 거네요. 사실 사람이 쉽게 안 변할 텐데 선생님은 좀 무당으로서 이런 손님들을 마주했을 때 좀 어떤 조언을 해주시는 편이세요?
안 변하지. 왜냐면 성격이 너무 강하다 보면 사람은 내 운을 깎아먹어. 내 좋은 운도 깎아먹어.
네.
그렇기 때문에 조금 한 템포 내려서 그렇게 가시라 이 얘기입니다.
예.
꼭 명심하시길 바라겠고요.
네.
이제 이분들 초년, 중년이 지나가면서 말년의 운이 정말 중요하잖아요.
네네네.
말년의 운의 흐름은 좀 어떻게 흘러갈지도 궁금합니다.
말년운도 뭐 괜찮아요. 이분들도 돈줄이 있어 항상.
그래요?
막히다 보면 또 열려 있고, 막히다 보면 열려 있고 그래요. 이분들도.
이 말년운에서 금전의 문이 열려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.
예, 예.
좀 어떤 상황으로 금전운들이 상승하게 될지도 궁금합니다.
금전은 근데 좀 그게 있어요. 어떤 분들은 또 한탕주의가 있어. 그 조심해야 돼. 한 번에 그냥 커다란 재물. 그냥 그거는 쉽게 말하면 어떤 이제 뭐 복권 같은 건 괜찮잖아. 그런데 이제 아니한 게 있잖아. 그걸로 인해서 정신적으로 뭐 이제 그 코인이라 그러든가 그 뭐라 그래 그런 걸로 인해서 정신적으로 조금 아니한 분들도 있어. 빨리 그런 거는 좀 고치셔야 돼요.
그리고 이 정도 나이가 되면 사실 본인도 중요하지만 자식이 있는 분들은 자식에 대한 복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. 57 닭띠분들에게 자식복은 좀 어떻게 될까요?
기쁨도 맛봐요. 자식이 조금 잘 돼가지고 기쁨도 누린다 이렇게 나와요.
네.
근데 자식들도 또 똑똑해요. 그러기 때문에 그 엄마가 그러면 엄마 아버지가 그러면 마찬가지잖아요. 그 자식도.
그쵸.
콩 심은 데 콩 내고 파 심은 데 팥 난다고. 그거 누구 배우나 똑같지. 근데 성품이 조금 괜찮아요. 이 냉정하면서도 아니 온화한 분들이 있어. 겉으로 막 떠들면서 하는 게 아니라 안으로 계산해요. 이게 빈틈은 없어요.
그리고 이 말년운 안에서 본인이 하고 있는 어떤 일이 좀 어떻게 될지도 궁금합니다.
본인은 이제 생각대로 원리 원칙으로 가기 때문에 조금의 빈틈 없이 가다 보면 성공을 하지 않을까. 사업하시는 분, 이제 영업이나 상업이나. 그런데 이제 요새는 시기적으로 좀 어려움이 있어서 그렇지 운은 그렇게 나쁜 운은 아니에요. 가다 보면.
이 말년운 안에서요. 이 말년운으로 가는 그 방향 안에서 꼭 유의해야 하거나 유념해야 할 부분도 있을까요?
네. 그거는 아까 얘기했듯이 내 성격을 조금 잠재워가면서 빨리빨리 상대방의 그 마음도 헤아려져 가면서 그러다 보면 내 운도 풀려가면서, 아, 이분들도 그 할머니라 그럴까? 어떤 화경으로 보면 조금 도움을 받네. 조상님들이지.
그래요.
예, 이분들도 그래요.
조상의 복을 받는다.
복을 받는 거죠.
근데 주변 사람들 보면 유독 좀 잘 풀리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. 그런 분들은 어떤 조상복에 대한 부분이 큰 영향을 미칠까요?
그렇죠. 옛날에 그 할머니들이 주로 많이 비셨잖아. 천지신명님이나 칠성님이나 여러 이렇게 비셨기 때문에 그 여파는 이제 자식이 복을 받는 거지.
그런 게 있어요.
너무 좋습니다.
네.
우리 57 닭띠분들에게 한 말씀 무당으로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너무 이렇게 자신이 원리 원칙으로 이분들도 나가다 보면 자신이 피곤해. 그러니까 그거 한 템포 조금 늦춰가면서 사시면은 원리 원칙을 따지니까 그러면 나한테도 플러스가 많이 돼요. 마음도 안정되고 그렇게 사시면 돼요.
오늘도 소중한 시간과 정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